2017년 니까라과 단기선교. 이번 단기선교는 2017년 11월 20일 월요일 오후에 니까라과 마나과 국제공항에 도착, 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도시와 시골의 4개 지역에서 전도와 제자훈련 및 섬김 사역을 진행하고 11월 25일 토요일 아침에 마나과를 떠나 귀국하는 일정이었습니다. 센트럴 아메리카 중앙에 위치한 니카라과는 남한과 비슷한 크기의 나라인데 수도는 마나과이고 인구는 2016년 월드뱅크 통계로 615만 명, 국어는 스페인어, 화폐는 꼬르도바이며 국민은 메스티조인 69%, 백인 17%, 흑인 9%, 원주민 5% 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활화산과 물과 아름다운 해변들이 특징인 니카라과의 종교는 토속신앙과 혼합된 천주교가 90%, 개신교가 10%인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성경적 복음이 정확하게 전파되어야 할 필요가 있는 지역입니다. 화요일에는 코스타리카 선교팀과 니카라과 사역팀으로 더불어 떼과남의 지방으로 이동해서 그 지역 장로교회당에 현지인 목회자 부부들과 평신도들을 초청해서 아노덴 그림책 복음제시 훈련에 임했습니다. 강의를 마치고 나서 훈련생들이 둘씩 짝을 지어 역할 연습에 들어갔습니다. 전도훈련 다음에는 성경으로 대답하라 스페인어 교본으로 제자훈련을 실시했습니다.
60, 6, 2, 3, 7.
그 자리에는 preschooler와 kindergarten 청강생도 있었습니다. 점심 식사 후에는 친교실로 자리를 옮겨서 바이라민 사역이 진행되었고 안경 사역도 이어졌습니다. 쉬는 시간에는 친교를 나누며 현지인 지도자들과 기념사진도 찍고 찬양도 불렀습니다.
En momentos así, levanto mi voz, levanto mis manos a Cristo. En momentos así, levanto mi ser, levanto mis manos a Él. Cuánto te amo, Dios, cuánto te amo, Dios, cuánto te amo, Dios, yo te amo. Cuánto te amo, Dios, cuánto te amo, Dios, cuánto te amo, Dios, yo te amo.
오후 시간에는 다시 예배당에 모여 순결 교육을 마친 청소년들과 그 부모들이 참석한 가운데 하나님 앞에서 순결 서약식을 진행했습니다. 늦은 시간에 둘러앉은 식탁은 피곤한 몸속에 따뜻한 감사가 스며들게 했습니다. 수요일에는 라파스 센트로 오순절 교회에서 섬겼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모여올 때 등록서를 작성해서 손에 들려주었습니다. 먼저 아노덴 그림 전도지를 사용해서 복음을 제시했습니다.
Si usted no lo ha recibido, yo les invito que hoy reciban.
복음 제시를 마친 후에는 등록서에 확인을 해 주었습니다.
<laughs> Yeah. So you pray, right?
Dios, yo creo en Jesús, pago el precio de todos mis pecados.
예배당 안에서는 바이라민 사역과 안경 사역이 이어졌습니다. 점심시간에는 치킨 수프과 또르띠아가 나오고 수수를 섞은 밥, 볶음밥, 큰 병에는 양파 양념을 넣은 바나나 식초가 준비되었습니다. 후식으로는 또말이 접시에 담겨 있었는데 어제 떼꾸아남해 지역에서 도움을 받은 한 아주머니가 밤에 바나나와 감자와 옥수수 가루를 우유에 반죽하여 옥수수 잎에 싸서 쪄가지고 32km, 80리나 되는 먼 길을 새벽에 떠나 걸어서 가져다 놓고 이름도 밝히지 않은 채 고맙다는 마음만 전하고 왔던 길을 다시 걸어갔다 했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에 가슴속 깊은 곳에서 주님의 사랑에 대한 감사가 뭉클뭉클 솟아올라 감동의 눈물로 흘러내렸습니다. 점심 후에도 전도와 섬김은 계속되었습니다.
Que todos conozcamos de Jesucristo, que no solo
복음 제시 후에는 가슴 속에서 성령의 기쁨이 용솟음쳤습니다. 교회 앞집에 사는 니카라과 현지인 평신도 전도자 야디라는 아노덴 전도를 생활화하면서 기회가 주어질 때 단기 선교팀과 함께 섬겼습니다. 동네에서 간식을 들고 왔습니다. 잠시 쉬면서 목을 축이고 친교도 나눈 다음 섬김을 계속했습니다.
교회 뒷마당에 설치된 임시 주방에는 음식 준비에 분주한 손길들이 있었습니다. 사역을 마친 후에는 하나님의 능력교회를 찾아갔는데 이 농촌교회는 라파스 센트로 교회까지 거리가 멀어서 오지 못하는 어린이들을 위하여 개척되었습니다. 부지런한 개척교회 목회자 이사야는 사모와 함께 성도들을 돌보면서 교회 마당에 무공해 과수들을 재배하고 있는데 과일 크기는 작아도 영양소가 풍부하고 맛이 있어 좋은 가격으로 팔린다 했습니다. 이사야 목회자 가족은 열정과 순수와 즐거움으로 섬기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Por eso estamos orando.
우리는 둘러서서 손에 손을 잡고 그 가정과 교회를 위하여 뜨겁게 기도한 후에 사랑의 헌금을 전달했습니다. 목요일 아침에는 수도 마나과로 이동했습니다. 길가에는 잘 익어 추수하게 된 수수밭이 눈에 띄었습니다. 일하다 잠시 쉬는 농부의 모습도 보였습니다. 수도 외곽에 자리 잡은 마나과 성령과 불교회에서는 목회자 부부들 대상으로 아노덴 그림책 전도와 성경으로 대답하라 제자 훈련을 진행했습니다. 역할 연습을 하는 모습들이 진지했습니다.
El nombre de Dios, aleluya.
첫 시범팀은 미흡한 점이 있었으나 두 번째 시범팀은 훌륭했습니다.
Dice que aquí, ¿hacia dónde?
전도와 제자 훈련을 마치고 점심 식사를 한 다음 바이타민 사역과 안경 사역에 들어갔습니다.
오후에는 그리스도 선교교회로 이동했습니다. 교회에 모인 사람들을 영접하여 그룹 전도를 하고 개별적으로 아노덴 그림책 전도를 했습니다.
Aceptando a Jesús como nuestro hermano.
동네 아이들의 관심을 모아서 전도의 기회를 만들었습니다.
Está de Dios orando por nosotros.
혈압 체크와 바이타민 사역이 진행되고 안경 사역으로 연결되었습니다. 저녁에는 그동안 순결 교육을 받은 청소년들을 위하여 부모들이 참석한 가운데 순결 서약식이 있었습니다.
Invito 2017. Amén, qué bonito. Invito.
금요일에는 라로카 교회로 이동하여 목회자 부부들을 대상으로 아노덴 그림책 전도 강의를 하고
Vamos a la página.
역할의 연습을 했습니다. 이어서 성경으로 대답하라 교재로 제자 훈련에 들어갔습니다.
Who are equipped by this Word of God.
Y tú lo puedes mantener en tu bolso o en
점심 식사 후에 바이타민 사역과 안경 사역으로 이번 일정을 은혜 중에 잘 마쳤습니다. 니까라과 단기 선교는 팀 사역의 결실이었습니다. 니까라과 복음 전파와 교회 부흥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와 물질로 협동하여 주신 여러분에게 감사드립니다. 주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